자, 여러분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? 저희들이 실제로 롯데캐슬 알바트로스 이 현장에서 이렇게 매머드급이죠. 아주 긴 붙박이장을 만들어 드리고 잘했다 칭찬을 받으면서 일이 좀 많아지고 바빠지기 시작했는데요. 본래는요, 여기 이만큼이 여러분 잘 아시는 드레스룸이었어요. 근데 다행히 드레스룸 양쪽은 철거를 할 수 있는 가벽이었기 때문에 드레스룸을 철거해내고 여기 이렇게 잡다하게 있었던 시스템 선반을 없앤 다음에 맨 끝에는 스타일러가 들어갈 수 있고 또 스타일러 옆에는 다양하게 이렇게 옷장을 구성해 드리고, 아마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시죠? 짜잔! 이렇게 화장대를 안쪽에다 넣어놓고 문으로 닫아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놨던 이 디자인 구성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난 다음에 여기 끝에서부터 저기 끝까지는 전체 길이가 약 5m 정도가 되는 대형 매머드급 붙박이장을 만들어 드렸는데요. 만약에 여러분들 안방의 구조가 좀 이렇게 비슷하다라고 하면 이렇게 있었던 드레스룸을 철거하고 길게 붙박이장으로 다 구성을 해서 상대적으로는 깔끔하고 수납을 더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구성들은 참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